아직도 이적시장 수수료 안 챙기는 사람 있나요? 쿠폰 비용 없이 무조건 900원 대나 구글에 soccer.com 입력 후 쿠폰 입력과 BJ 방배우까지 무조건 여기야. 일단 여러분들 오늘 제가 새로운 선수를 또 하나 영입을 했고요. 지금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크로스 poacher가 공격수한테 많이 사용하고 있고 가장 유용한 신규 특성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target man까지 걸어버리면 이거 못 막는다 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오늘 바로 데리고 왔습니다. 바로 요 친구! target man 하면 항상 많이들 썼던 에릭 칸토나. 거기에 cross poacher를 금카하기 때문에 신규 특성으로 달아주고 target man 전술까지 활용을 해주는 진짜 뚝배기 GOAT of the GOAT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 물론 이제 지루나 뭐 이러한 선수들도 사용이 가능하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만능형들이 이 cross poacher와 target man을 했을 때 헤딩을 타겟터만큼 잘 따준다? 이게 진짜 사고다. 그렇게 됐을 때 파괴력이 나오는 게 저는 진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차피 헤딩 좋은 애들은 둘째 치고요. 만능형인데 헤딩을 그래도 꽤 하는 그런 애들을 갖다 놨을 때 얘네가 S급처럼 헤딩을 하느냐, 그 부분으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까비. 오야, 근데 방금 크로스 찾아가는 움직임이 좀 약간 처음 보는 움직임이었는데? 가자. 여기! 아, 이걸 막아! 아, 이걸 막아? 상성! 딱! 그렇지! Good shot! Cross poacher와 target man의 만남. 칸토나 빠른데? 그렇지! 이게 칸토나야! 야, 칸토나 죽인다. 빠른데? 오! 오! 오, 방금 빨랐는데? 가자! 아, <laughs> 씨. 아니, 근데, 야, 잠깐만, 이거 cross poacher 이거 역효과야? 칸토나가 이거 중심을 못 잡는데? 백헤딩처럼 하는데, 방금? 살아라.
그렇지. 웨랭. 아, 칸토나 연계 깔끔한 거 봐. 연계 좋은 격수를 내가 이래서 좋아해. 가자. 여기! 욕! 아으, 진짜, 이씨. <laughs> 음바페도 크로스포처가 달려있긴 해요. 좋아. 비켜주세요. 왔죠? 근데 사실 이건 무조건 넣어야 돼요. 이거는 방배우도 넣어. 헤딩 능력치가 30인 저도 넣어요. 에릭! 그렇지! 아니, 좀 세지 않아, 근데? 아니, 뭔가 공중볼 경합 성공률이 좀 늘어난 느낌인데? 빡! 이거거든! 야, 확실히 뚝배기 괜찮은 애가 들어가 있어야 게임이 수월해요. 간다! 그렇지. 칸토나는 빨라. 이게 달라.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자칫 잘못하면 그냥 뚫려버리는 거예요. 가자. 좋았네. 되나? 와, 칸토나 패스 죽이네. 이건 어때? 와, 이게 젠시티식이지. 근데 헤딩골 나 좀 많이 느는 것 같은데? 타겟맨과 크로스포처는 같이 써야 되네, 이거. 그래야 좀 극대화되네. 이런 식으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 이거 오랜만에 타겟맨의 매력에 좀 빠지게 되는데, 이거? 난 이런 자식을 키운 적이 없는데. 이런 거? 이게 똥 해가지고 이렇게 똥 들어가는 각인데. 아.
안녕히 가세요. 우와! 우와! 아, 까비. 이런 거? 와, 야, 헤딩이 그냥 꽂혀버리잖아. 아니, 이거 진짜 괜찮은데? 어쨌든 그게 A만 누르면 되는 거니까 발동 조건이 좀 좋죠? 이런 식으로. 카! 제트끄떡 어때요? 와! 뽀뽀뽀뽀! 이거지! 이게 음바페 쓰는 맛이잖아, 이게. 디렉. 이건 몰랐지. 요렇게. 나이스 파럴. 후! 이것이 바로 침투의 신, 레알 마드리드의 여전한 월드 클래스 공격수. 바라바라바라밤 음바페. 형님 나가시는데 가자. 토리! 아, open header를 못 넣으면 어떡해, 이런 씨. 아! 뭐야? 야, 방금 뒷발차기 뭐야? Good. 자, 일단은 여러분들 좀 써봤는데 저는 나름 느낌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이 타겟터를 진짜 쓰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크로스 poacher랑 이 타겟 맨 이거 같이 쓰면 좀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공중볼 따는 데 있어서 좀 파괴력도 좀 느껴지는 것 같고, 칸토나인데 요 정도다? 그러면 막말로 지루, 양콜러, 뭐 제코, 뭐 튀랑 요 정도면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이걸로 저는 이 크로스 플레이를 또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또 애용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나름 재밌었네요. 뭐 cross poacher를 넣는 건 자기 맘이긴 한데 음바페한테 cross poacher는 생각보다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제가 써보니까 그렇게까지 도움이 되나 싶은 정도의 느낌? 근데 뭐 안 다는 것보단 다는 게 좋겠죠? 그런 느낌?